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12월 생동차 진도점검을 위한 영상입니다. 먼저 생동차란 같은 해에 1차 시험과 2차 시험을 한 번씩 보고 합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생동차는 적어도 올해 5월 이후에 진입하신 분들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동차라고 하면은 생동차를 포함하고요. 그 외에 3년차 동차가 있겠고 5년차 동차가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진도점검은 생동차 분들을 위한 진도점검 영상입니다. 시험 일자가 발표되었죠. 1차는 2025년 4월 5일, 2차는 2025년 7월 12일 이렇게 발표가 됐는데요. 각각 12월을 기준으로 약 4개월, 7개월 정도가 남았습니다. 최종 시험까지 약 1년이 채 남지 않은 기간이다 보니까 무엇보다 요령 있게 계획을 짜서 공부하는 것이 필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생동차로 합격하려면 12월, 바로 지금 이 시점에 어느 정도 수준까지 2차 공부가 되어 있어야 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2차 과목은 실무입니다. 아무래도 동차생들이 1차를 공부하고 있음에도 계속해서 끈을 놓지 않고 싶은 2차 과목을 하나만 고르라고 한다면 바로 실무 과목일 거예요. 답이 명확히 있는 과목이고 내가 실무를 잘하고 못하고의 차이가 눈에 보이는 과목이죠. 하지만 12월, 이제는 실무를 어느 정도 여러분들의 손에서 떠나 보내줄 때가 왔습니다. 지금까지 실무 실력을 쌓아온 것으로 충분합니다. 나머지 실무 보충은 일단 1차 공부를 먼저 하시다가 시험 한 달 전, 그러니까 약 3월달 정도에 1차 시험 전과목 평균이 대략 한 70점 정도는 나온다, 안정적으로 나오겠다 싶을 때 그때 가서 실무를 하셔야 됩니다. 공부의 우선순위를 잘못 두시고 공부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1차 합격 없이는 2차 시험을 못 본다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실무를 계속해서 가져간다면은 문제를 풀고 채점하는 시간까지 포함해서 하루 최대 실무에 투입할 수 있는 시간은 약 100분에서 120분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10월 생동차 점검 영상에서 동차생들은 실무를 최고 실력으로 끌어놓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시점에서 기본적인 3방식 100점짜리 문제는 최소 100분 안에 풀 수 있어야 되겠고요. 첨삭을 했는데 내가 100분 안에 푼 것들의 정답률이 대략 한 80% 이상이다. 주요 논점들은 자잘한 실수 빼고는 거의 다 맞췄다라고 하면은 생동차 합격 확률이 더 올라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실무 문제 푸는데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정답률도 현저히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1차에 집중하기로 결심을 하거나 아니면 실무에 시간을 조금 더 투입하더라도 1차를 조금 더 risky하게 가져갈 것인지에 대한 방향 설정을 이제는 결정하셔야겠습니다. 두 번째 2차 과목은 이론입니다. 12월은 생동차생들이 이론 공부를 최소화할 수밖에 없는 시기예요.
상담하다 보면은 실무 공부에 너무 집중하느라 이론 기본 강의조차도 전혀 듣지 않고 계시는 생동차 분들이 가끔 보이는데요. 만약 본인이 그런 분이다 라고 하면은 지금 이 시기에라도 빠르게 기본 강의와 목차 잡기, 문제풀이 강의 정도까지는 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론을 전혀 하지 않고 내년 1, 2차를 동시 합격하겠다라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학원 커리큘럼을 따라오신 생동차 분들께서는 기본서를 1회독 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는데요. 기간은 대략 2주에서 3주, 대략 한 15일에서 20일 정도 안에 기본서를 1회독 할 수 있게 계획을 짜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혹은 이틀에 하루 정도는 30분 정도 시간을 할애를 해가지고 기본서 회독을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서 회독을 하실 때는 그냥 눈으로만 슥슥 읽지 마시고 키워드 동그라미 쳐가면서 중요한 내용들은 숙지하도록 기본서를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법규 과목인데요. 10월 영상에서 언급드린 바와 같이 12월에도 러프하게 AB 논점은 암기되어 있어야 합니다. AB 논점을 총 100개 정도라고 봤을 때 대략 한 80% 정도 수준까지는 러프하게 암기가 되어 있어야겠습니다. 어느 정도 러프하게냐면은 그 논점에 대해서 내가 이해하고 있고 키워드 위주로 설명할 수 있는 수준이면 되겠습니다. 법규는 대부분 다 암기로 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1차 전까지 달달달 암기해 놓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1차 시험 끝나고 1차 시험 합격하신 후에 꼼꼼하게 C, D급까지 암기하시든 아니면 내가 A, B라도 꼼꼼히 가져가든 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까지는 러프하게 A, B 논점 대략 한 80개 정도는 암기가 되어 있어야겠습니다. 마무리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12월 기준으로 생동차생 분들은 회계와 경제 과목의 기본 강의는 수강이 완료된 상태여야 합니다. 1, 2주 정도 늦어지는 건 상관없는데 계속해서 미루면서 2차를 더 가져가야겠다라고 하는 것은 좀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즉 1차 과목 공부에 있어서 조금 더 조급함을 가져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2차 과목들의 비중을 실어와서 공부를 했다면은 12월은 약간의 방향 전환이 필요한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랜드잇 학원에서도 1차 시험 모의고사 이제 내년부터 진행을 하게 될 테니까 그때 1차 모의고사를 보시고 1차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라는 자극을 더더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생동차를 위한 12월 진도점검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